이거 제가 게시판에 올려놨기도 하고 뉴스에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 그, 저, 어제, 어젠가, 아, 아, 금요일 나왔죠, 이 뉴스가. 그, 제이티비에서 조갑제, 조갑제라고 알죠. 옛날에 월간조선, 아, 조선, 조선일보사에 있다가 월간조선 편집장 하던 우리나라에서 보수 논객 중에 이제 뭐, 뭐 나름 그래도 생각이 있던 사람이죠. 대, 옛날에 대기자로 불렸으니까. 이 사람이 나왔다가 김건희가 조기, 이제 석열이가 탄핵 가결되고 나면 조기 대선에 출마를 하겠다라는 찌라시가 여의도에 돈다 이거야. 처음에는 웃었다가 이상하다 싶어서 웃지 않았단 말인데, 여기에 어, 어, 이 사람이 했던 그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에 보면 이 두 사람이 제가 하는 이야기가 똑같이 나와요. 뭐라 나오냐면 이 두 사람의 관계 속에서 어, 뭔가 이상하다. 윤석열이가 갑이 아니고 김건희가 갑이고 윤석열이 을인 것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 이 사람도 이제 눈치를 챈 거예요. 얼마나도 이 상황이 이상하다. 남편이 이런데. 그래서 이 사람 딱 그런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김건희가 갑이고 이 윤석열이 을인 관계로 지금 정치가 이렇게 왔구나 라는 걸 이 사람은 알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 본인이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이 부분을 캐는 거는 기자 여러분들이 하셔야죠. <clears throat> 딱 이렇게 말해요. 왜냐면 자기 나이가 있으니까 못하니까 이제. 그건 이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저는 뭐 몇 년, 이 년, 저는 대통령 선거 할 때부터 그 이야기 했으니까. 김건희가 이 모든 문제 핵심이고, 그래서 뭐 어떻게 되냐. 세 명의, 지금 세 명이, 이건 전생을 믿고 안 믿고 그거는 뭐 여러분들의 판단이지만 이 세 명이에요. 민비와 대원군, 고종. 고종이 지금 석열이가 고종이고, 건희가 저 민비고, 저거 재명이가 저거 흥선대원군, 대원군이니까. 자, 김건희는 왜 대선에 출마한다는 계획을 외부에 노출시킨 걸까요? 스물스물 흘리니까 나오는 거잖아. 아무것도 아니 땐 굴뚝이 연기 나지 않습니다. 차곡차곡 했는 건데, 사실은 제가 제가 한 두 번 정도 했거든요. 김건희는 이미 차기 대통령을 꿈꾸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재명 있을 때 할 거냐, 이재명 다음에 할 거냐. 그래서 그 중간에 누군가가 필요했던 것이 한동훈이가 필요했던 겁니다. 어, 이재명 있을 동안에 자기들은 그만 잘 피해가 있으면, 어, 바람막이, 자기를 바람막아줄 사람이 있으면 김건희는 반드시 자기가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 넘어가는 시기에 그 아니면 그 이후까지 본인은 그 대통령을, 통일 대통령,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을 하고 싶어 했거든요. 그럼 제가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러냐? 자기 전생이 아니거든. <laughs> 자기 입장에서는 전생이 아니에요. 근데 사실 하늘은 너가 이것까지 하라고 풀어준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은 자유의지가 있잖아요. 나한테 주어진 명예에서 자유의지만큼을 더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냥 네가 어느 정도 권력을 잡고 남편을 조종해가지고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들어라. 네가 퍼스트 레이디 그 정도까지만 하면 된다. 그거 했는데 여기서 야망을 가지잖아요. 그, 그 탐사보도에 많이 나오잖아요. 막 오만 뭐 무당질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청와대 옮긴 것부터, 청와대 옮긴 그 계획부터 해가지고 뭐, 뭐, 뭐 심고 뭐 심고 옮기고 다, 다 했잖아요. 별의별 짓을 다 했잖아요. 이태원, 이태원 사건부터. 박근혜가 세월호 행위와 또 동일한 행위를 했던 거예요. 왜? 지도 이제 경험 보니까 아, 됐, 됐다는 거 알거든요. 통하더라. 알았기 때문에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번에도 앞전에도 대원군하고 싸워가지고 못했잖아요. 결국 치고받고 하다가 결국은 자기가 됐잖아요. 그냥 억울하지. 자기 입장에서 억울하겠죠. 그 원을 풀어야 돼. 한을 풀어야 되겠다. 한 번 또 붙어야 되겠다. 이재명하고. 전생에 시아버지하고 이번에도 한번 또 붙자가 되는 겁니다. 왜 전생에 한을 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하고 또 붙자 이거. 전생에는 시아버지였는데 이번에는 정적으로 다시 만나는 거예요. 웃기죠. 재밌잖아요. 이 세계가, 이 세 가지가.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번에도 박빙이 또 을사년에 시작하네. 을사. 한참 이번 을사 사오미 또 한참 또 할 때 좀 재밌게 한 게, 이 정말 이 세상이라는 게 재밌어요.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희한하게 딱 그 해 그 맞춰가지고 하는 거 보면 정말 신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어, 뭐 자다 보니 어, 을사년이네. 어, 맞네. 을사년이네. 아, 본인한테도 합이 들어오고 본인한테도 지금 재밌는 일이 들어오고 또 재명이 이재명 사주는 또 을사년 또 을목이 좋고 또 김건희 사주는 또, 또 사년이 좋고 서로 박빙 할 만하거든요. 정말 할만하니까. 그렇잖아요. 서로 서로 아, 우리는 질 이유가 별로 없을 것 같은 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나오기가 사실 어려워요. 어려운데 왜냐하면 시기가 너무 짧고 이미지가 안 좋기 때문에 원래 본인은 이미지를 잘 닦아놨다가 다음 다음을 기약했던 건데 지금 좀 말은 나오는 거죠. 왜? 뭐라도 이제 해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오, 그래 하는 겁니다. 어쨌든 김건희는 자신의 목표가 대통령이 되는 게 맞아요. 자신이 지금은 섭정을 했잖아요.
성렬에 뒤에서 석, 석, 성렬이를 움직여가지고 지금 김건희가 뒤에서 다 섭정을 했는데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거예요. 여자로서. 그리고 자기는 제일 문제가 자기는 그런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나라의 민족 종교들에 내려오는 김수부, 수부. 수두, 수부가 뭐냐, 퍼스트 레이디라는 뜻입니다. 우두머리가 되는 부인, 퍼스트 레이디. 또 그 앞으로 오는 수부가 김씨라, 김씨성 가진다 했거든요. 김씨성. 아, 이게 또 골치 아프네. 김씨성. 또 지도 김씨잖아. 그러니까 이게 자, 자기는 이렇게 갖다 붙인다니까요. 그, 그 김씨는 이 사람들이 김씨라고 성을 지칭하는 게 아닌데, 김이라는 성을 지칭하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자꾸 사람들이 이렇게 형이하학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는 그게 됐다. 이미, 이미 마음속에 딱 뿌리 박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런 행보를 계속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흘리는 겁니다. 대선 출마한다. 이미 대선 출마한다는 건 우리는 이미, 이미 오래부터 알고, 오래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이 사람 목표가 대통령이기 때문에. 건희는 그게 목표거든요. 음, 다르게 말씀드릴게요. 목표가 아니고 본인의 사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내가 이루어야 될 목표가 아니고, 어, 우리가 세상에서 노력을 해가 하나하나 이루어가야 될 목표가 대통령이 아니고, 나는 대통령이 될 사람이고, 나는 대한민국에 이래야 될 사람이고, 앞으로 올 이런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해서 지도자로 나라 나아갈 사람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이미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음속에 이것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흔들리지 않아요. 왜? 이미 그것이 전생에부터 내려오는 거지만 자기의 마음속에는 이것이 딱 뿌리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성렬이가 뭐 잡혀갈 때 해도 지금 뒷산에 강아지 사, 뭐, 사, 뭐, 사, 뭐 강아지 둘이 됐고 토린가 뭐 됐고 산책하는 이유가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성렬이가 지금 잡혀갈까 말까 지금 뭐 이거 그 하느냐 마느냐 그 판에 슬 나와가지고 마당도 돌아보고 앞마당도 돌아보고 사람들도 돌아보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리고 조용하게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음, 내 뜻대로 돼가네. 이제, 이제 나가볼까? 아니면 언제 나갈까? 이런 생각하고 있으니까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성렬이도 왜 그러면 왜 저렇게 당당한지 압니까? 나는 앞으로 이러 이런 걸 할 아내, 나의 아내가 이런 걸 할 사람이고 나는 그 사람의 일을 하는 평강공주의 일을 하는 바보 온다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뚜렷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자신한 행동에 대해서 잘못을 못 느끼는 거예요. 왜? 본인의 신념이 너무 확고하니까. 본인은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야 되고 대한민국을 뒤집어야 되고 대한민국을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유일한 사람이고 그 뜻을 정확하게 가진 사람은 나의 부인이신 우리 김건희 여사님인데 나는 그, 그 사람의 뜻을 실행하는 충실한 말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그 신념이 워낙 확고하고 그 신념이 정확하게 뿌리 박혀 있으니까 단 일의 흔들림이 없는 겁니다. 왜? 선지자거든요. 모피어스처럼. 하늘로부터 선택받은 사람이고 자기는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래도 귀에 들어오지도 않는 거예요. 귓구녕으로 들어오지도 않는 거예요. 왜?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라니까요. 선민의식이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 선민의식 때문에 지금도 전쟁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왜 가자지구 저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자기들 선민지, 자기들 땅이거든요. 세상적 법률이 다 필요 없고, 이거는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인 땅인데 우리가 들어오는데 누가 뭐야? 새끼 다 나가. 그리고 세계에서 뭐라 하면 아 시끄럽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왜? 선민 자기들은 선택받은 사람들이라니까요. 선택받은 민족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거고, 그걸 다 미국 밀어준, 밀어준 거고, 이렇게 돌아가고 있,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건희는 저 특히 앞전에 갔잖아요. 시아버지하고 치고받고 하다가 어쨌든 쫓아냈다가 쫓아냈다가 다시 컴백하는 바람에 아, 아간바처는 뭐 저저쪽 상황 쭉 있어가지고 갔잖아요. 이거 됐잖아요. 그 전생에 한 번 더 풀고 싶은 거죠. 그게 이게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그때 못했다가 한번 싹 풀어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한번 대한제 어, 조선을 멸망, 멸망시키고 대한제국으로 넘어오는 그 역할을 이 세 사람이 모여서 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뭐 나는 조선의 국모다 이전에 뭐 뮤지컬도 있잖아요. 국모는 국모지 뭐 좀 뭐 자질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질 유무와 상관없이 그러니까 또 세 명이 요번에 대한민국을 망하게 할 요 시점에 딱 준비가 태어나 있다가 기가 막힌 배역을 맡아가지고 망하게 하는 거죠. 왜냐면 정치가 엉망이 되고 있으니까. 정치를 엉망으로 하면서 대한민국 사람들의 의식을 완전히 분열시켜 버렸습니다. 지금 완전 분열시켜 버려가지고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정말 회복 힘듭니다. 왜? 지금 너무 싸우고 있잖아요. 진보, 알고 보면 진보 보수도 아니에요. 그냥 이쪽 이쪽에 그냥. 아니, 그러니까 재명이냐 성렬이 이거야. 재명, 아니 성렬이가 아니 재명이냐 건희냐 이거죠. 성렬이하고 건희는 한 몸, 한 몸을 보고 있으니까 웃긴 거잖아요. 양쪽 다 웃긴 놈이에요. 양쪽, 양쪽 다 웃기다니까요. 뭐 정당 정치 가면 정당 정치는 사라진 지 오래됐고 대한민국은 인물 정치인데 인물도 진짜 그, 그 말 있잖아요. 그 나무의 끄밥이라고. 조금 좋냐 조금 덜, 뭐 좀 덜, 더 나쁘나 덜 나쁘나 이 차이지.
그래서 건희, 건희는, 건희가 이게 나왔던 게 바로 그겁니다. 건희는 자신의 마음속에 이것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뭐 대선 나가볼까 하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나오기 어려워요. 현실적으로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는 그 안에서 나와봐야 되지도 않고, 아, 홍준표가 그렇게 가만히 있습니까? 저 나가 절대 안 되지. 아니, 흘려보는 건데, 흘려보가 체크하는 거예요. 여론을 체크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반응이 어떻게 나오느냐, 여론이 어떻게 나오느냐, 언제부터 하느냐, 이 체크를 탄핵이 가결되느냐 부결되느냐. 부결되고 나면 더 쉽죠. 왜냐면 부결되고 컴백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계엄령을 딱 해갖고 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선거 이거로 나. 왜냐면 이재명 다 잡아놓을 거니까. 부결되고, 부결되고 계엄령되고 나면 다 잡아놓을 수 있거든요. 싹 다 잡아놓고 그 다음은 이제 그 다음 자기 개헌하든지 임기 단축을 하든지 해가지고 그러면 저 국힘에 나갈 사람 누가 있습니까? 자기 와이프가 나가는 거예요. 건희가 나가면 백 퍼센트 그냥 지금 사실 있잖아요. 김건희가 나와도 우리나라에서는 삼십 퍼센트 표 받습니다. 그게 더 웃긴 겁니다. 성년이 찍어주면 그대로 다 찍어줘. 대구, 경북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다 찍어준다, 찍어준다. 그게 문제예요. 그게 대한민국 사람 의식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막 공격이, 아, 그럼 이재명이 찍어준 사람 없습니까? 있지, 그러니까. 있다고. 그래서 문제라고요. 도대체 여러분들의 생각이 있냐고요. 생각이, 생각이 있어서 성렬이를 지지하고 재명이를 지지하냐고요. 도대체 생각이 있냐고요. 없잖아요. 없으니까 그냥 야, 둘 중에 하나 골라내는 거야. 야가 민주당이 얼마나 이상한 정책 했는지 아십니까? 하, 정말 민주당이 정책, 민주당이 정, 정책 그거 진짜 막, 아, 그것도 미국 민주당이나 뭐 그것은 거예요. 뭐, 그건 뭐 정치 이야기가 아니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김건희는 기회를 보고 있는 겁니다. 왜? 지금이라도 여-, 뭐 여론 조작을 해놓고 이렇게 잘 해놔야. 일, 일단 지금 유탄을 안 피해야 되거든요. 유탄을 피해야 다음 기약할 수 있잖아요. 나는 기-, 감옥 가는 거 싫어하거든요. 성렬하고는 다르게. 성렬이 대부분 감옥 가 편하게 잘 있었잖아요. 맨날 나오고. 왜 감옥에 있을 때 처음에 안 나오는데 왜 나온지 압니까? 왜 그 헌재 그 재판 나온지 아십니까? 간단하죠. 나올 수 있잖아요. 나온 김에 병원도 들리고 나온 김에 뭐 들어가고 나온 김에 술 한잔 먹고 들어가고 병원과 술 한잔 먹고 들어가고 호송차 타고 다녀야 되는데 캐디락 타고 다니고 할 거 다 했다. 그걸 아무도 제재를 못해. 그거 제재를 누가 해야 되냐. 지금 권한 대행이 해야 되는데 최상목이 같은 애들은 지금 완전 기회주의자. 한덕수가, 한덕수 같은 기회주의자. 생각도 둘이, 둘이 닮아가지고 전형적인 기회주의자. 돌아오시면 아, 그때는 제가 이랬습니다 하고 안 오면 저희가 좀 더 할 수 있거든. 다음 어 내가 이 그만두고 나중에 정치를 한다면 그 캐리어를 쌓아나가는 거죠. 그만큼 자기들, 자기들 살 것만 빌드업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이, 이 사람이 좋을까 저 사람이 좋을까만 생각하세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에 빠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희는 대선 출마한다는 계획을 외부에 노출시켜 가지고 플랜, 플랜 여러 개 짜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본인은 대선 하고 싶, 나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나가려고 하는 시점을 앞당겨 볼까 말까 계획 중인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흘리는 거죠. 미리 흘려가지고 여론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본인은 어, 어쨌든 제명이가 되고 나서 출마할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오 년 안에 뭐 좋지 않은 일들이 있을 거라 뭐 끝까지 생각할 건 없지만, 근데 본인은 그거 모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저 <clears throat> 이번에 그 뉴스가 조갑제 씨가 심각하게 이야기하더라고. 왜냐면 자기도 들은 정보들이 있잖아요. 여의도에서 나오는 건 자기도 제일 빨리 가져가니까. 처음에는 그냥 설마 이랬는데 설마가 아니라는 걸 이제 느낀 거죠.